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1km 과속 단속.
자, 이제 여행 출발 준비 완료. 오, 꿀빵이 유명한 통영에 도착. 오, 밥 먹으러 나쁘진 않았어.
유부가 좋았어?
해운대. 반찬,
사람이
전복물회, 가리비, 갈치조림.
배고프고 미더빠 이거 전복. 이거 전복 먹어봐. 아, 이게 빼빼 먹어.
알았어.
자, 여기다가 물을 해봐. 아니, 안 들어가지, 새 거니까.
엄마 유튜브에 엄마 얼굴 나와도 돼?
어?
응.
응, 상관없어.
먹어요. 물.
너 유튜브 거기 하려고? 응, 먹어봐. 음. 나는 많지. 너 면을 많이 먹. 이게 뭐지?
뭘까, 뭔지?
오, 한산대첩.
이제 점심을 먹고 한산 대첩 광장에서 살짝 사진을 찍었습니다. 하나, 아. 이제 통영시장으로 이동. <laughs> 시장 구경. 오늘 장날인가 봐요. 시장 구경하러 왔습니다. 건어물 시장. 건어물 시장.
건어물과 황해시장. 오, 서호시장으로 왔습니다. 바람 짱 많이. 시장, 시장, 오, 시장.
야,
카페랑 맞아. 조식은 여기서 먹는 거야. 매점.
가운도 두 개밖에 없는데?
친구를 하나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 Ocean view. 하지만 멀리 보이는 바다. 바다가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멀리 <laughs> 멀리. 루프탑이 7층에 있어서 6층에서 타고 걸어갑니다. 엄마 반대편. 여기는 그냥 이런 거고. 아, 수건이 저렇게 있네. 문을 열어. 이런 거야, 엄마. 조그만하지? 아무도 없다. <laughs> 하고 있다, 엄마. 어. 수영장. 여기는 7층인데요. 사람이 없어서. 저는 옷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피곤해 보이지만. 수영을 하기 위해서 옷을 오. <laughs> 어? 아, 수영장. 평일이라서 아무도 없음.
와, 바다가 보이는 루프탑. 루프탑 좋다. 오, 이게 따뜻하다. 오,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좋네요. <laughs> 아, 우, 우. 엄마의 발자국. <laughs> 아빠는 화장실 가고 아직도 오지 않는다. 아, 정말. 아, 우리 안경을 가져와.
저기 있어, 안경.
와, 엄마 저기 영상.
근데 안경 필요 없어. 어, 안경 필요 없어. 야, 여기가 더 깊지? 여기가 물이 더 뜨겁잖아.
내가 더 긴 거. 근데 저기는 되게 따뜻하다.
어, 따뜻해.
여러분, 제가 한번 수영해보겠습니다. 근데 모자 쓰고 수영이 되나?
<laughs> 그냥?
안 될 것 같아.
어, 나 지금. 누구 오냐? 아빠 오냐?
아빠 뜨거운 데 있을 거야? 미지근한 데 있을 거야? 거기? 그럼 우리 셋이 사진 한번 찍을까?
그다음에 저쪽에 뜨거운 데 있어.
아!
여기, 어? 유다빠, 뜨거우면 여기 밑에가 있어. 거리가 거기 가서 풀어요. 여기는 그냥 저기 하니까.
사실은
거기 계단에 앉아. 거기가 좀 놔둬.
부모님의 결혼기념일 겸 해서 여행 온 건데 부모님은 피곤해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먼저 가자고 한 것도 아니었어요. 나보고 같이 가자 그래서 찾아놨더니 힘들다고. 그래서 오늘 하루는 호텔에만 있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도 배달시켜 먹을 것 같아요.
아구찜으로 먹을까?
아구찜? 그래. 아구찜 시켜 먹어도 돼. 여기 아구찜 시키는 거, 오는 거 같던데, 배달?
그러니까.
왜 먹었어? 뜨거워요. 좋다. 뜨거우니까. 뜨거워. 약간 바람이 차갑게 불어서 좋네. 뜨거우니까. 떨어져 있네. 음악이라도 없었으면.
우리는 우생으로 백장로 호텔.
우리가 사람들 일할 때 쉬고 사람들이 쉴 때 우리가 막 상시니까 엄마 아빠가. 그러면 이제 저도 영상과 사진을 어느 정도 찍은 것 같으니 그만 찍고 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수영장이고 바다가 보이는데 도로가 보입니다.
안녕. 이제 영상은 그만 놀아볼게요. 이제 슬슬 마무리하고 가려 합니다. 이제 갈까? 이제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는 지쳐서 갔어요. 새로운 사람이 등장. 저의 배영 실력을 한번. 안 보였어? 자, 그럼 여기서 이만. 안녕. 빠오. 엄마, 우리 같은 사람 또 왔다. 잘 나와?
모르지, 잘 나오겠지.
방 가는 길. 아, 내가 눌러야지.
문 열어!
저녁은 밖에 나가기가 힘들어서 아구찜을 시켜 먹습니다. 배달시켜 먹기. 아구찜. 나쁘지 않네. 동치미. 동치미 한 사람도 하나씩 줬어. 밥을 3개 시켰어. 아빠 이거 김치로 먹어라. 맛있네. 다 해서 43,000원. 어? 어? 저녁은 해? 짜란.
밤을 몇 시에 먹어?
밤에 수영.
밤을 6시에 먹어.
내일은 밤에 수영 해볼게요.
아,
네. 제가 좀 짐도 많고요. 를 잡았습니다.
내일 만나요.
여기가요.
내일도 과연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50평이 좀 안 되거나 넘거나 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반전세,
뿅.
월세. 남들이 물어보면 월세라고는 안 하고 반전세라고 얘기합니다.
뿅. 내일 만나요.
근데 혼자 살기에는 집이 큰데?
크네요.